Good day, 반갑습니다. 피어팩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번 여름 대규모 업데이트 전야제 이벤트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고, 겟앰프드를 즐기시는 여러분들이 이 영상과 공지사항을 보시고 이득을 많이 가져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홈페이지에 공지사항이 올라와도 잘 못 보는 경우도 많거니와 영상만 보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따로 이렇게 영상으로 알려드리는 거고요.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이벤트, 추석 체크 이벤트입니다. 네, 이번 7월 1일부터 말일까지 매일 20분씩 접속 유지를 하면 상품 받을 수 있는 추석 보드, 마지막 28일째 되는 날에 그 상품에 달나라 달토끼 인형을 추가했다라고 합니다. 이 달나라 달토끼가 무엇이냐면요, 이 달나라 달토끼가 저거예요. 그 달나라 맵에서 그 검은 물약을 먹으면 그 고릴라 대신에 토끼로 변신하잖아요. 네, <laughs> 그걸로 변신하는 액세서리입니다. 기술들이 조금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 레이저도 발사하고 뭔가를 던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아시다시피 와이드 고릴라 인형의 다른 버전이에요. 뭐 색채놀이라고 해야 되긴 조금 그렇지만은 뭐 외형 자체는 많이 다르니까. 근데 이제 성능 자체는 똑같다는 거, 일반 고릴라하고. 이게 이제 작년 7월 달에 나왔던 마일리지 전용 상품이었어요. 판도라 상자. 마일리지가 100개짜리였네요. 네, 마일리지 100개로만 살 수 있었던 액세서리였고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고급 등급이었고, 이제 뭐 준에픽이다 뭐다 해가지고 ladder에서도 상당히 좀 많이 채용이 됐었어요, 그때 당시에는. 네, 그랬던 액세서리인데, 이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추석 체크 28일만 매일마다 20분씩만 참여하면 이거를 공짜로 얻을 수 있다는 거. 일단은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뭐 다른 거 이벤트 안 하더라도 이것만 챙겨가지고 해도 충분히 이득 볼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당연히 교환은 못하겠지만요. 자, 뭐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네, 두 번째, 세 번째 이벤트는 뭐 보너스 충전 이벤트 해가지고 3일까지, 그러니까 판도라 상자 지르기 전까지 여러분들이 미리 장전을 해놔라, 캐시를 장전해놔라, 10% 더 줄게 라는 이벤트고요. 네, 그래서 이번에 뭐 상자깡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충전해가지고 지르면 좀 더 이득이기 때문에 뭐 잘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스킨 적용비 할인 이벤트가 되네요. HD 스킨 같은 경우에는 100원으로 바뀌고 900원 주네요. 초고화질 HHD 같은 경우에는 7,500원에서 3,500원, 굉장히 많이 다운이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또 스킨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 기회, 이번은 이제 7월 17일까지만 하네요. 그러니까 이제 7월 1일부터 그 다음 주 수요일까지, 아니, 다음 주 화요일까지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아무튼 이것도, 이 기회도 오랜만에 또 돌아온 거니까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고, 역시 돌아온 핫타임 이벤트 또 합니다. 1일부터 7일까지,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딱 한 주 동안 하는 건데 PTS 3000점, 12인전 기준으로 한 두세 판 정도 하면 3000점 딱 채워지거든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보상 내용들이 이제 매일마다 달라요. 1일 날에는 메달부터 시작해가지고 수요일 날에는 무려 구소재를 주네요. 거래 불가기는 하지만 이거 강화하는데 또 굉장히 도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봉인 해제권, 레어 액세서리 상자 A. 개근을 하게 되면 팔야에 가면 액세서리하고 시야에 가면 액세서리 중 하나를 준다는데, 팔야에 가면하고 시야의 액세서리가 뭐냐 라고 한다면 이놈입니다. 이게 테스트에 현재 나와있는 액세서리고 아직 미공개로 남아있는 상태인데, 이거는 제가 테스트 서버에서 다시 한번 제가 조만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긴 액세서리 중 하나를 준다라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선택해가지고 받을 수 있다라고 하니까, 아, 왜 두 개 다 주지 왜 하나만 주냐? 좀 안타깝긴 하지만 어쨌든 받아갈 수 있다는 거. 어떤 게 더 나은지는 여러분들 제 다음 영상 나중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이제 핫타임에 대해서 이제 주의사항들이 쭉 나와 있어요. 반드시 이게 또 재접속을 반드시 해주셔야지만 이제 보상을 수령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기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주의사항 때문에 사실 계속 시비가 걸리거든. 뭐 운영자도 그렇고 유저도 그렇고. 사실 그냥 깔끔한 거는 이거 그냥 접속만 그냥 계속 유지했어도 지들이 시스템을 알아서 바꿔도 뭐 되기는 하는데 그게 안 되니까 뭐 시스템 개발을 못하는 건지 뭐 모르겠지만 어쨌든 안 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이 부분 좀 참고하셔가지고 반드시 재접속 꼭 해주셔가지고 아무 이상 없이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이벤트, 골드 액세서리 신청전 이벤트라고 해가지고 <laughs> 진짜 왜 이런 걸 하는 거야 도대체. 7월 1일부터 9일까지 네, 그 원하는 골드 액세서리 <laughs> 신청, 야, 황금치를 이제 유저한테 맡기네 그냥. 이 금치놀이를 이제 유저들한테 맡깁니다. 뭐 여기 예시에 골드 파이어 크로스, 골드 중력장화, 뭐 골드 어인의 가이키 뭐 이렇게 있는데, 그래서 지금 이제 이거 뭐야, 이거 아니구나. 자유 게시판이 지금 막 올라왔어요. <laughs> 골드 트랜스볼, 뭐 골든 라바보, 뭐 골든 에어 마스크, 브류나크 골드 이런 건 있는데 얘가 모르는 거다 이거는. <laughs> 골드 골든 글러브는 뭐야? <laughs> 아니 골든 글러브 그 골든이 금색인데 이미 거기서 뭔 또 골드야. 뭐 아무튼 <laughs> 네, 뭐 이렇게 이벤트 신청을 한다니까 뭐 뽑히면 뭐 여러분들에게 뭐 지급을 해준다라고 하고, 지급해준 건 아니고 뭐 판매 또는 이제 이벤트 상품으로 지급해 줄 거라고 하니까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많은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고, 네, 저는 참여 안 할 겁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이제 저희 다음 주 수요일 날에는 이제 확정됐어요. 판도라 상자가 나옵니다. 다음 주 수요일 날에는. 그래서 이게 왜 이벤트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판도라 상자에서 플래티넘 티켓을 이제 상품으로 넣었다고 해요. 그래서 판도라 상자 살 수 있는 그 기간 내에 판도라 상자를 사용할 때 한정 상품으로 당연히 일정 확률로겠죠. 일정 확률로 플래티넘 티켓을 획득할 수 있다라고 해요. 플래티넘, 뭐라는 거야? 플래티넘 티켓이 뭐냐면 여기에 교환 목록이 나와 있네요. 뭐야 이거. 이 플래티넘 티켓이 뭐냐면 여기에 목록이 나와 있네요. 퍼플 블레이드, 파일 베젤부부, 사타닉 말라카이트, 미스틱 바이디슈, 플라티나 블레이드, 스타 블래스터, 마신의 망토, 뱀파이어 로드, 팔라딘의 날개, 리버스 아케인, 메카슈트, 로스트 테크놀로지, DX 인형까지. 얼마 전에 테스트 서버에서 상향된 에픽이죠. 네, 구에픽입니다. 이것들 중 하나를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교환을 할 수 있다라는 아이템입니다. 이게 옛날은 아니고 한 저번 달 초에 그 판도라 상자 나왔을 때 스페셜 판도라의 티켓이라고 나왔었거든요. 이 스페셜 판도라의 티켓이 저번 달에 나왔던 거는 에픽 등급을 제외하고 그 밑에 있는 것들 중 뭐 자기가 원하는 악세하고 계속 교환을 할 수 있는, 한번 교환을 할 수 있는 그런 티켓이었거든요. 굉장히 좋았던 티켓이었는데 그때 당시의 확률이 스페셜 티켓 확률이 0.15%였어요. 네, 무려 2,900원 한 장 뽑고 이제 0.15%인데, 와, 이게 근데 이번 상자에서는 이제 에픽을 넣었단 말이지. 과연 <laughs> 이번 티켓은 확률이 어떻게 될지는 정말 궁금하네요. 근데 왜 이게 이벤트인지는 잘 모르겠어. 어쨌든 확률로 얻는 건데, 이게 만약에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는 거다 그러면 진짜 그건 이벤트지. 진짜 개해자지. 근데 제 생각에는 무조건 확률로 낼 것 같거든요. 내가 만약에 기업이어도 이거는 확률로 낸다. 아무튼 뭐 이렇게 뭐 나머지는 뭐 사실 별것도 아니고, 뭐 이런 골드 액세서리 신청 이거 그냥 유저들한테 한번 의견 제시해봐 라고 하는 거고, 이거는 별로 의미가 없고, 이제 여러분들이 챙겨야 되는 거는 핫타임 이벤트. 핫타임 이벤트는 좀 챙길만 해요 이번에는. 왜냐면 계금 보상 자체가 새로 나오는 신규 학생 중 하나를 준다라고 하는 거니까 이번엔 챙길만 하고, 그 다음에 그 캐시 충전하시는 분들 스킨 적용 할인 이벤트 다 챙기면 될 것 같고, 가장 중요한 거는 사실상 달나라 달토끼 인형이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추석 체크 하루에 20분만 그냥 게임 접속만 해놔도 뭐 이 토끼 인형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에 꼭 놓치지 말고 추석 체크만이라도 꼭 해주셔가지고 많은 분들이 얻어가서 또 겟앰프드 좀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네, 여름 대규모 업데이트 전야제 이벤트 설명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